네, 안녕하세요. 레콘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해볼까 하다가 오늘은 라이더를 일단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전 라이더를 했었나 모르겠는데 일단 라이더를 제가 찍어 놓고 그냥 지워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처음은 아니지만 이 정도 깼긴 깼습니다. 지금 100을 넘어서 지금 배트차도 있고 그래서 좀 좋은 차들이 많아요. 근데 죽어버렸죠? 네. 다른 차로 골라볼게요. 저는 배트차도 별로 안 좋고 보드도 좋다는데 회전성이 별로 없고 저는 여기 둘 중에서 얘가 제일 좋은 건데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시크릿 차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시크릿 차가 똥차인지 아니면 좋은 건지 일단은 첫 번째 시크릿 차부터 가겠습니다. 이렇게 먹어주고 앞으로 쭉쭉쭉 가줘서 돌아주고 이 영상은 잘하신 분들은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아시는 거니까. 이렇게 오! 여기는 쉬워요. 이렇게 해서 호잇! 자, 이렇게 오면 앞으로 천천히 이렇게 가지고 롤롤롤롤롤롤롤롤 오케이, 라이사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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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오케이. 여기는 이렇게 톱니바퀴가 바로 밑에 있을 때 해주시고요. 이걸 꼭 먹어주셔야지 이 차를 살 수 있고요. <coughs> 네, 밑등이 부딪히면 죽는 걸로 일단 이렇게 해서 그리고 알파벳도 먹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코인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거요. 이렇게 해서 앞으로 쌩 가지고 여기는 꾹꾹꾹꾹꾹 한 번씩 톡톡톡 쳐주셔야 돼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바지, 등받이 해서 이렇게. 여기는 안 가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죽을 확률이 더 높아지니까 죽어주고 일단 네, 처음엔 50 정도 가고요. 얘는 뭐 저에게는 별로 안 좋은 것 같네요. 자, 이젠 두 번에 헤이펄? 일단은 요거 가겠습니다. 제가 네 번째 자동차가 없어가지고 어이짜, 이렇게 가서 이럴 땐 여기 이럴 때 이거 알파벳 모아줘야 돼. 이럴 때는 죽는 거예요. 이렇게 걸리면 죽는 걸로. <clears throat> 뭐 두 번씩 플레이한다고 합시다. 이게 시크릿 차가 별로 안 좋다던데, 일단 쭉쭉쭉쭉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그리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1월 1일이 지났지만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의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좀 알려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없으니까 그 원하는 것 좀 알려주시고, 뭐 액체괴물 만들기 그런 것도 괜찮고, 뭐 몰카는 좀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네.
뭐 저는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재밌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댓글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요즘에 저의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마술도 괜찮아요. 저는 아무거나 괜찮은데 제가 조금 어리니까 막 칼 같은 거? 그런 거는 잘 안 쓰도록, 안 쓰는 걸로 해주세요. 여기 방사능 지역에선 그냥 죽을게요. 네. 네. 시크릿 차는 안 좋은 걸로 판단 났고요. 로빈과 여기서 쉘이랑 로빈이랑 또 어딨냐? 요거 보드, 스케이트보드가 좋다고 하는데 일단은 스케이트보드부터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편집해서 할 거니까 뭐 시간은 상관없다고 생각할게요. 네, 어차피 세월이 다 이러죠. 여러분은 그리고 제 꼭 원하신다면 유튜브 찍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는 꼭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같이 뭐 애기들도 찍을 수 있는 거라서 잘하면, 그래서 괜찮습니다. 유튜브는 근데 안 좋긴 하죠. 안 좋긴 해요. 안 좋긴 한데, 오, 살았어, 살았어. 죽었습니다. 일단 50 정도는 뭐 가는 것 같네요. 일단은 보드는 탈락. 아, 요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이게 잠시만 요거 좀 보고 올게요. 네, 일단 이상한 걸로 선택돼서 일단 이걸로 주고 해볼게요.
제가 그게 너무 좋다고 해서 봤더니만 좀 해야 되더라고요. 자, 일단 로빈 갑시다. 러쉬 게임을 제가 올리려고 했는데요. 좀 어려워가지고 아직은 라이더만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서 제가 또 유튜브 잘 찍는 분께 또 교육을 또 받고 왔습니다. 네. 뭐 그런 여러분이 아는 그런 교육은 아니고요. 그렇네요. 뭐 유튜브를 어떻게 찍는지 그런 거를 그냥 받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찍는 게 약간 불편하신가요? 지금은 라이더 하면서 물어보는 시간을 갖는 걸로 합시다. 라이더 하는 것도 보고. 여러분들이 개인상 좋아하는 것을 해보면 제가 댓글을 많이 보고 할게요. 그리고 제가 진짜 구독자가 조금 늘었는데 아주 조금 구독을 누르신 분들도 아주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 학생인데 취미생활로 하고 있어서 시간도 별로 없는데 제가 아는 언니가 있거든요. 그 언니는 이제 중1인데도 정말 유튜브를 잘하고 그래서 부러웠어요. 그래서 꼭 잘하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게요. 그리고 뭐 저는 얘기를 자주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아직 잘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댓글로, 꼭 댓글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거 쉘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상하시면서 뭐 댓글로도 얘기하는 것도 좋으니깐요, 저는. 아, 그리고요, 저 발음이 좀 안 좋아요. 그렇다고 뭐라 하시지 마시고. 아, 죽었네요. 네, 그리고
아버지, 공짜로 돈을 벌 수
뭐 알고 싶은 점이 있으면 뭐 해도 되고, 보드게임도 괜찮습니다. 저는 보드게임은 근데 사야 되니까 부모님한테 허락받아서 언젠가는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꿈이 크리에이터 유튜버예요. 네, 일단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있으니까 증인이라고, 크리에이터라는 것을 증인하는 사람의 역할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되게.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냥 영상만 보고 지나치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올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제가 다 보여준 차는 제 생각으로는 안 좋다는 걸로 판단하겠습니다. 저의 생각이에요. 개인적 생각이어서 뭐 아무 상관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정말. 그러면 안녕.